한 설문조사에서 신입 채용 시 서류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평가 항목으로 직무 관련 경험이 1위로 뽑혔고, 면접 전형에서는 성실함과 책임감이 1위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직무 수행 능력은 면접에서는 2위로 내려앉았죠. 서류 과정에서는 서류에 기재된 단편적인 이력 중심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사실 성실함과 책임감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들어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실무 스킬과 직무 경험이 있는 중고 신입이 서류 합격률이 높을 수 있죠. 다만 면접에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직무 수행 능력은 대부분 서류에서 검증된 인재들이 모이기 때문에 해당 실무 경험을 우리 조직 안에서 조화롭게 펼칠 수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도록 성실함과 책임감에 초점을 맞춰서 평가를 합니다. 경험의 결과만 적힌 이력서를 통과하게 되면 경험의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들어보는 것이죠. 그렇기에 본인의 성과에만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는 것은 면접에서 실수로 여겨집니다. 기업은 한 개인의 직무 수행 능력만으로는 성과를 내지 못하며 회사는 조직의 융화와 팀 단위의 협업 안에서 보여주는 성실함과 책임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직무 관련 경험을 말할 때에도 내가 빛나는 장점과 성과에만 초점을 맞추기보다 나의 팀이 어떠한 공동의 목표를 가졌고 각 팀원들이 어떻게 팀워크를 발휘했으며 나는 조직 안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서 결과를 만들었는지의 순으로 나와 조직의 팀워크와 시너지를 함께 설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또한 여기에 더해 팀원들로부터 어떤 점을 배우고 어떻게 팀원들을 도와가며 업무에 대한 성실함과 목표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줬는지를 설명하면 면접관들은 조직에 들어와서도 성실히 배우고 주변 동료들과 융화해서 책임감 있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다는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입일수록 실패에 대한 경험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실패로부터 배웠던 여러가지 포인트들을 얘기하며 팀워크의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과정도 함께 설명하면 면접관 귀에 솔깃한 답변이 될 수 있을 거죠. 이렇게 신입 면접에서는 개인의 성과를 부풀리거나 팀워크의 과정을 설명하지 못하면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신입은 유망주입니다. 여러 시행착오를 통해 키워서 앞으로는 기업의 보탬이 될 전력을 뽑는 자리가 신입 채용이죠. 물론 직무에 대한 기본 소양도 매우 중요하므로 서류 과정에서 직무 경험을 보는 것은 당연하나 어느 정도 직무 경험을 갖춘 지원자들이 모인 면접에서는 팀워크를 통한 업무의 책임감과 배우는 자세를 통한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중요한 성패 요인이 됩니다. 중고 신입이 간혹 성과를 부풀려 말하거나 본인의 업무 과정을 과장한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인 면접관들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개인의 성과가 있다 해도 팀워크를 통한 책임감과 시행착오를 통해 배우는 자세가 없다면 조직 내에서는 그러한 성과를 다시 발휘하기 힘들다고 판단할 수도 있죠. 그러므로 면접장에서는 직무 경험을 통해 어떤 점을 배웠는지, 그리고 조직 안에서는 본인이 어떠한 역할을 통해 책임감과 성실함을 보여줬는지 단순 개인이 아닌 조직 안의 구성원으로서의 답변을 구성하시면 면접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